신년 감사 하례 만찬 모임이 일월 십사일 날 대동예배당에서 있습니다. 일곱 시인데요. 지금 그, 어, 광고들이 지금 계속해서 이제 마감이 돼가고 있고, 그래서, 어, 광고가 거의 이제 끝났습니다. 어, 다섯 어, 광고가 끝나가지고 본격적으로 지난주부터 저희들이 기도하면서 이제 신년 하례 감사 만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저희들이 일월, 십이월 십일일 날 저희들이 일 차 기도회를 정말 뜨겁게 우리 교회에서 가졌고요. 십칠 일, 십칠일에는 또 리빙스톤 교회에서 또 우리가 기도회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일월 칠일 날 아직 장소는 미정입니다. 또 삼 차 기도회를 저희들이 갖고요. 또 신년 감사 예배 및 하례 만찬은, 만찬을 위한 모임은 정말 중요합니다. 교계와 그리고 목사님들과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하례를 드리는 아주 귀한 시간들이잖아요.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들이 이제 invitation card를 만들어서 다 보냈습니다. 받으시고 정말 기도 많이 해주셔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하례 참석하고 정말 성황리에 끝나는 신년 감사 예배 및 하례 만찬 예배가 되도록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신년 하례 감사 예배는, 하례 만찬 예배를 어떻게 방향을 정할 것인가 저희들이 생각을 했는데, 팔십오 회기 표어가 성결의 삶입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성결의 삶을 통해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성결한 삶을 통해서 또한 성령화 부흥 집회로 이어지는 그러한 신년 하례 감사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고 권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서 신년 감사 예배를 마칩니다.